돼요.
네.
예쁘면 난 더 잘해줄게. 날짜, 친구들이 다 모일 수 있는 날짜가
일요일이 제일 편하죠.
제일 편하게 되네.
네, 쉬는 날이니까.
이걸 약간 몰래카메라식으로 할까? 아니면 어떤 식으로 할까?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여러 사람이 같이 축구를 하시면 좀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해서,
그러면 눈치 빠르지, 아름이가.
그래서 약간 인터뷰 영상 찍는다고 해놓고 카메라 깔아놓고,
인터뷰로 해서 이걸로 하나 잡아놓고 나머지는 다 좀 숨겨놓고.
네, 일단 하나 잡아놓고 몇 개 네, 숨겨졌어요 그게.
가능하지, 생긴 거는. 안 실장님, 잠깐 이쪽으로 오세요.
아, 그냥 얘기해도 돼.
이게 도움이 안 돼. 너 이제 프로포즈를 원래 하려고 했던 생각을 한번 딱 얘기해봐. 이 자리에 이제 여기 테이블에 이제 사람들이 앉아있고,
네, 사람들 앉아있고 이제 저희는 그냥 따로 사람들이 그냥 있는 거 신경 안 쓰고 인터뷰 한다고 대표님이랑 이제 형님이랑 이제 형수님이랑 딱 얘기를 하면서 이제 저희가 이제 앉아있고 그 전부터 약간 티격태격 하는 거예요.
아니 근데 아침부터 또 건들면 내가 봤을 때는 안 올 수도 있는데.
저도 막 해주고 싶은데 그냥 일단 지금은 생략하기로 했어요, 서로 인터뷰는. 네, 그래서 인터뷰를 하다가 이제 제가 나가버리는 거예요. 이제 제가 나가면 이제 노래랑 이제 영상이 나오는 거죠.
막 인터뷰를 하다가 거기서 이제 형이 너무너무 싸워서 언짢은 멘트를 하나 딱 던져. 던지면 거기서 네가 나한테 딱 하는 거야. 아, 형한테 아름이한테 말아가지 말고.
그냥 인터뷰 혼자 앉혀놓고서는 신랑 올라가는 거 준비하고 오는 게 낫지. 자꾸 감정을 건드리는 게 아니라. 그게 제일 심플하죠. 너무 티나게 계속 왜 건드냐고. 평소에 안 건드리는데 갑자기 그러면은 뭐야 그러지. 그냥 해도 여자들은 감동받는다.
아니, 감동을 받는데
너무 오버하면 안 돼.
그냥 영상 편지 같은 느낌. 제가 옛날 사진 저희 데이트했던 거 사진 해가지고.
해가지고 그거는 주기로 했다니까. 그거는 옷을 갈아입고 영상을 얘가 나가자마자 영상을 틀을 거예요. 그럼 아름이가 그걸 볼 거 아니야.
근데 영상이 일로 싸지는 거예요?
그렇지, 여기서 원하는 스타일로 옆에 공방이 있기 때문에 만들 수도 있어. 여기 반지, 커플 반지 종류가 한 1000여 가지 넘을걸?
프로포즈로 목걸이를 예.
아, 하시려고요? 네네네. 프로포즈는 너무 요란하게 화사하게 하실 필요가 없이 심플하게 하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가장 심플한 거, 뭐 중간적인 거, 약간 반양장이라 그래서 요건 조금 더 좀 무게감 있는 스타일이세요.
약간 이런 거 좋아할 것 같은데.
아름아, 너 신랑이 이 정도야. 여기서 제일 비싼 거란다. 이쁘지? 천사 집으로 갖고 가면 걸릴 거 아니야.
형님이 갖고 계시다.
이게 저쪽으로 왜냐면 일요일 날 저희가 이제 프로포즈로.
아, 그게 하는 게 낫죠. 네네네.
나는 못했지만. 옛날에는 보통 예물하면 뭐 다이아 반지에다가 커플 반지에다가 금 세트, 은 세트, 진주 세트 해서 다 했는데 요새는 검소해져가지고 그냥 커플링 개념으로 그냥 결혼 반지 간단하게 느낌으로 들어가는 거고. 여기 이렇게 로고 바뀐 건 없어요.
아, 로고 바뀐 거 요 뒤쪽에 바뀌었는데, 근데.
아,
네네네.
아름아 기대해야지.
아름아 기대해.
이거 울지 마.
<laughs> 울지 마.
울지 마. 아름아 봐라, 신랑 저 표정 봐라. 얼마나 행복하겠냐. 어? 그래서 오늘 밤에 섹션 TV 11시 반에 나가잖아. 그 촬영하는 날 너 신랑이 나한테 잠깐 나오라고 해가지고 프로포즈를 하고 싶다고. 그래서 오늘 이렇게 몰래 와서 준비를 하는 거니까 잘해. 알았지?
그동안 따로 이렇게 있는 시간이 없었는데 나만의 시간을 보내면서 너를 위한 이게 시간이어서 더 행복한 것 같아요.
잠깐 나도 한마디 할게. 여보, 나한테도 시간 좀 줘봐.
지랄하고 자빠져.
준아, 일로 앉아있어요.
지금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이제 좀 있으면 프로포즈 이벤트를 시작할 건데 지금 심정이 어떻습니까?
지금 매우 떨립니다.
많이 떨리죠?
네. 순서를 앞에 선성 한 번만. 네? 영상 끝나면 시작이야. 그러니까 영상 끝나면은 다 박수 치면서 그쪽서부터 꽃 내가 준 거 주면 돼.
뭐 마셔야지. 뭐 마실래?
저희 레모네이드 뛰지 않아요.
그럼 그렇지. 저는 오빠가 하도 프로포즈를 안 해서 오늘 아침 일찍부터 나가는 거예요. 일 있다고. 설마 오늘 여기서 프로포즈 하려고 둘이 짜고 프로포즈 해주려는 건가 하고 일말의 기대를 하고 왔는데 역시나.
아직도 안 했어?
안 했어요.
남자들은 기대를 저버리지 않아요.
계세요?
아, 지금 좀 늦나 봐 지금.
아직 안 진짜? 나오는 거
아, 맞다.
오셨어요. 오셨어요.
아, 오늘 얼굴 엄청
피곤해 보이시네.
어? 몇 시야?
아니, 찍지 마요.
땀 나는 거 봐.
더워. 마셔.
그래도 잘생겼어.
일로 와봐.
잘생겼어.
못생기면 뭐하냐.
아니, 잘생긴
봐봐, 오늘 피곤해 보이죠?
난 오늘 오빠가 아침 일찍부터 나가길래 설마 둘이 짜고 나한테 프로포즈 해주는 줄 알았어. 근데 역시나 아니더라. 그러니까 아까 기쁜 빡침에 몰려와가지고.
아니,
아, 너무 웃겨.
사장님 세션 TV에서
개인적으로 포장해서 드려야 되겠어. 아, 눈 약간 해가지고.
그거 했잖아.
아, 너무 미치겠다.
그거 안 하는 거야, 진짜?
안 할 거야?
안 하면 이렇게 돼요.
야, 나처럼 이거 봐봐.
아침도 못 먹고.
이거
죽고 싶지, 죽고 싶지.
주머니에 동전이 하나도 없어.
현금이 일단 없으세요?
안 할 거냐고. 여기서 프로포즈 계획하다 온 거지? 프로포즈 계획하다 온 거지? 아침 일찍부터 나와서. 그 부지런히 일어나가지고 왜 프로포즈 할 시간이 없다고 할 거야?
왜 싸?
아니, 바로 되는데 옆에.
얼마나 가고 싶으면
아, 너무 웃겨. 내가 뭐 어떤 성 하나를 영화관을 빌려달랬어? 내가 뭐 하나 그래도 여기는 하나 내가 오빠가 자리 잡아가지고 여기서 프로포즈 하는 줄 알고 그래 기특하다 이 생각하면서 왔는데.
리빙 안에
나 한번 물어보자.
강압적인데? 계획이 없다니까. 바로가 됐어. 보면 알죠. 계획이 있으면 네, 얼굴 보면 다 오빠는 성격이 숨기지 못해서.
받을 건 받아요.
그니까요.
저는 받을 건 받고 할 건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도요. 저한테 뭐라 하잖아요. 왜 꼭 남자가 해야 되냐는 말을.
아, 빡친다. 진짜 짜증나.
그래서 제가 진짜 아무 말 안 하고 쳐다
이렇게 받겠지.
그게 그렇게 어렵냐고. 근데 마음이 없는 거 같아.
부담을 갖고
응? 아니야, 그게 아니고.
반점 살짝
사회사랑 가라.
가장 가까운
아니, 갑자기 이렇게 됐네 이래야지.
그래서 우리는 결국에 주식에 뭘 잃을 거 참 궁금하고. 의외로 가시려고.
아니, 여기서 결혼하는 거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오빠 저거 마셨잖아.
내가 언제 마셨어 저거?
저거 마셨잖아. 먹고 못 먹어서 내가 먹어준 거잖아. 원래 이게 내 맛이잖아. 이게 내 거야.
진짜다.
뭐야.
여기 닭살 돋는 거 봐.
미쳤어. 미친 거.
아름아 안녕? <laughs> 많이 놀랐지? 놀랐지? <laughs> 여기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어, 아름아. 짧은 시간 안에 이렇게 하려고 되게 엄청 내가 몇 날 며칠을 고민했을지 몰라. 그래서 얼마 전까지 좀 내가 틱틱댔지. <laughs> 다 일부러 그런 거야, 일부러. 반전을 주려고. 너가 뭔가 나한테 감동받아서 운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오늘 한번 우는 거를 봤으면 좋겠어, 내가. <laughs> 이거 하려고 사실 한 일주일 전부터 우리 가봉 드레스 할 때 하기 전부터 내가 생각하다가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됐어. 더 추진력 있게 이렇게 일 처리하는 모습 보면서 진짜 너무 고마웠어, 되게. 어떻게 보면은 나보다 더 너가 막 나서가지고 뭔가 하려고 하고 더 챙겨주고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점점 더 내가 믿음이 가더라. <laughs> 나한테 항상 사랑한다고 말해주고 이제 화나도 빨리 풀어주고 그래서 정말 고마워. 그러니까 이제 내가 프로포즈까지 했으니까 나랑 결혼해 줄래? <laughs> 정말 사랑해, 아름아.
오빠 친구들이 왜 있지?
응?
오빠 친구가 왜 있지?
예슬아, 예슬아.
어머, 어머, 어머.
바로 눌러.
제가 꽃 드리려고 입수도 풀었어요. 결혼 축하드립니다. 축하해요.
어머 어머.
왜 안 울었어?
정말.
언박.
아니, 아니, 아까워 어떻게 찢어.
찢어도 돼 그냥.
아, 야무지게 찢는데. 뭐야?
뭘까요?
사랑해.
약간 표정이.
또네. 또네. 또 어디서 이런. 아, 진짜 자기 같은 걸 준비해놨어. 그거 가지고 놀아요. 어머, 마지막 박스인가 봐. 짠. 이게 선물인가 봐요. 이거야? 뭐야? 이건 또 뭐야?
어?
슬슬 귀찮다. <laughs> 괜찮아, 괜찮아, 좋아.
그냥 맞을 것 같아.
네, 박스 선물해 주는 거구나. 안 그래도 집에 보관할 게 많은데. 또 박스네? 체력이 안 된다. 밥 먹고 올 거야.
야, 이거 박스 가격 장난 아니게 들었겠다.
아, 너무
또 박스네.
써?
오, 이거 뭐야? 오. 고생했어. 속상하다. 미안하네.
그러니까 이제 내가 프로포즈까지 했으니까 나랑 결혼해 줄래?